좋은 아침입니다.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한 가지 경고를 주었습니다. 고린도 교회에 유대의 전통을 따르면서 예수를 믿은 후에도 옛날의 율법을 따라 살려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6장에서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사람으로서 권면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않도록 하십시오. 오늘 이 말씀을 함께 묵상해 보겠습니다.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마십시오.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구원받았습니다. 십자가의 은혜로 구원을 받았는데 옛날 구약의 율법으로 돌아가서 율법을 따라 구원을 다시 얻기를 원한다면 헛되이 은혜를 받는 것이겠죠. 뿐만 아니라 예수님이 아닌 어떤 것으로도 우리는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우리가 은혜를 받는 세 가지 자격이 있죠. 은혜의 세 가지 조건은 자격 없는 내가 위로부터 값없이 받는 것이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사랑으로 받는 것이 은혜이죠. 예수님께서 요한복음에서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나를 거치지 않고서는 아무도 아버지께로 갈 사람이 없다 말씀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이 오직 우리의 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길이고 진리고 생명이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무조건적인 사랑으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우리를 건져주시고 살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은혜를 받으셨습니까? 그러면 길이신 예수님께로 우리가 가면 길이 보이고 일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로 가면 길이 달라지고 그리고 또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우리가 매우 병이 들어서 고통 중에 있을 때 전문 의사에게 찾아가지요. 그것도 아주 그 분야에 탁월한 의사를 찾아가기를 원합니다. 왜냐하면 전문 의사에게 찾아가면 진단이 달라지고요. 길이 달라지고 이야기가 달라질 수 있겠습니다. 오직 우리에게 창조주이시고 무한한 능력과 전지하신 우리 하나님이신 예수님께 가면 우리의 길이 달라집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난날의 아픔과 또 상처와 내일의 걱정과 근심이 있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오직 예수님께로 가시기를 바랍니다. 네 명의 친구가 중풍병자를 들것에 메고 알지는 못하지만 주님께로 가면 길이 있음을 믿고 예수님께로 달려가지 않았습니까? 10명의 정탐꾼 중에서 여호수아와 갈렙만이 하나님께로 갔습니다. 예수님이 길이시기 때문에 주님께로 갔을 때 길이 달라지요. 저 가나안의 거인들은 우리들의 밥이라고 고백할 수 있었던 것은 예수님께로 갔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이 은혜입니다. 은혜 없이는 우리가 이길 수도 없고 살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일꾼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 우리에게 권면하고 계십니다. 또한 은혜를 받은 사람은 화목하게 하는 사람입니다. 우리가 은혜를 받았으면, 하나님께 사랑을 받고 있으면 갈릴리 호수가 물을 내서 바다에 고기가 많이 있는 것처럼 그렇게 우리는 받은 은혜를 흘려 보내야 됩니다. 나누고 베풀어야 됩니다. 사해는 물을 받았지만 나누지 않기 때문에 죽은 바다가 되지 않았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아브라함도 하나님께 복을 받고 복의 통로요, 복의 근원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은혜를 받았으면 헛되이 은혜를 받지 않기 위해서 이웃들과 나누고, 그리고 내가 받은 그 무한한 하나님의 사랑의 통로가 되는 것이 은혜를 헛되이 받지 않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들도 이제 하나님께 은혜 받은 사람으로서 이웃들과 받은 은혜를 마음껏 나눌 때 하나님이 계속 더욱 넘치도록 부어주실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쌓아두면 안 되겠지요. 화목을 하게 하는 직책으로 우리에게 또한 맡겨주셨으니 그 일에 충성하는 주의 종들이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